e편한세상 금빛그랑메종 삼월 사 주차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이 사억에서 사억 육천, 삼십 평은 사억 이천에서 오억, 삼십사 평형은 사억 오천에서 오억 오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금빛그랑메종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은 단지 주변으로 해오름공원, 대원공원, 희망대공원 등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 산책 나갈 곳이 아주 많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팔 호선 단대오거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금빛 그랑메종에서 세이브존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자차로는 삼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e편한세상 금빛 그랑메종은 단남초와 금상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단지에 따라 배정되는 학교가 다르게 배정되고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삼월이 되면서 날씨도 따뜻해지고 포근한 봄바람도 불어옵니다. 화사하고 행복 가득한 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